아니, 이 새끼, 동동이, 야, 임마, 너 밤도 꺼내 먹냐, 이제?
밤도 꺼내 먹어.
이거 어떻게 밤을 꺼내 먹었지, 얘가?
승현아, 너 밥, 밥 어떻게 해? 안 나갈 거지? 응? 밥 먹었을 때 밥 먹고.
아, 승현이 약속 있은 거 아니었어? 아, 그럼 같이 뭐 시켜 먹을까?
아, 왜 싫어? 제육볶음에서 밥 먹어. 어머?
제육볶음? 아유.
승현이가 밥 먹었구만, 뭘?
승현이 밥 먹었어?
아니, 얘 손, 손 치즈 해놓은 거 먹어.
음. 에이. 당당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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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당당히, 당당히, 쌍왕이, 쌍왕이, 쌍왕이. <laughs> 아이고, 깔덩이, 깔덩이, 깔덩이. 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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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예쁘이, 예쁘이, 예쁘이. <laughs> 오늘 잘 있었어, 형하고? 어? 형한테 개기지 말지.
형한테 까불면 안 돼.
까불면 혼나, 임마, 형한테는. 아빠같이 않아. 응? 형아가, 아, 어? 형아는 아빠같이 너그럽지 않아. 응?
형한테 까불면
아우, 샤. 형한테는 까불면 혼나, 임마, 너. 당당히, 당당히, 당당히. <laughs> 오늘 잘 지냈대요? 응? 예쁜이 잘 지냈대요? 예쁜이 잘 지냈대요? 음. 예쁜이, 예쁜이, 예쁜이. 아이고, 예쁜이, 예쁜이. 에헤. 음. 뭐하고 지냈어, 동동이? 쌍왕이 뭐 했다, 오늘? <laughs> 예쁜이, 예쁜이, 예쁜이. 예쁜이, 예쁜이, 예쁜이. <laughs> 잘 지냈지? 아빠 뽀뽀. 음, 아이고. 음, 착해라. 음, 잘 지냈대요? 예쁜이? 음, 예쁜이, 예쁜이, 예쁜이. 우리 예쁜이, 예쁜이. 음, 내일 이제 금요 토요일, 일요일이니까 재밌게 놀자. 이따가 얘 운동시켜도 되겠지. 옷, 옷, 옷 입혀가지고 이제 같이 가고.
아, 그거 있어.
유모차 가지고 운동하러 가자. 밥 먹고. 알았지? 어이, 예뻐라. 당당히, 당당히, 당당히. 쌍왕, 쌍왕, 쌍왕이.
아, 현지가 오늘 동생이 데리러 온댔어.
응. 아, 그래?
어.
아, 야, 동동이 데, 야, 동동이 데리고 간다.
현지가 너무 싫어하니까 그 사람이 데려가겠다.
응? 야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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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네 집에 가야겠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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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며느리 누나네 집에 가야겠다. <laughs> 당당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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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당히. 응. 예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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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이. 갈까요? 아빠 옷 입어야 되는데. 응? 아빠 옷 입고 올게. 옷 갈아입고 올게. 알았지? 응. 그럴게요. 예쁜이.